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교안입니다. 드디어 문재인 청와대의 울산시장 선거 개입 관련해서 조국과 임종석에 대해 재수사가 시작됩니다. 임종석은 당시 대통령 비서실장이었고 조국은 대통령 비서실 민정수석이었습니다. 문재인 정부 시절 검찰은 이들에 대해서 범행에 가담했다는 강한 의심이 드는 것은 사실이라고 밝히면서도 기소하지 않았습니다. 정말 정의롭지 못했습니다. 울산시장 선거 개입 사건은 문 전 대통령이 자신의 삼십 년 친구인 송철호가 시장으로 당선되는 것이 소원이라고 해서 당시 청와대 비서실 조직이 총동원돼 가지고 하명수사와 후보 매수를 했던 정말 전형적인 관권 개입 부정선거였습니다. 당시 이 사건을 뭉갠 것은 친문 검사로 알려진 이성윤 서울중앙지검장이었습니다. 여러분, 검사가 친문이 뭡니까? 친문이. 검사 이름 앞에 권력자인 대통령 바라기 이런 수식어가 붙는 것 자체가 검사의 수치입니다. 당대의 최고 권력자의 입맛만 맞추는 그런 검사라는 것 아닙니까? 그런 사람은 이미 검사로서의 자격이 없는 것입니다. 칼날이 무딘 정도를 지나서 권력자 입맛에 맞게 칼을 휘두른다는 것 아닙니까? 당시에도 그의 행태를 보면서 같은 검사 출신으로서 참으로 창피했었습니다. 그런데 결국 이번 총선에 그가 민주당 후보로 나온다며 현직 검사로서의 본분을 망각하고 규정까지 어겨가면서 정치권에서 얼쩡거리고 있습니다. 그런 자들 때문에 당시에 제대로 수사를 하지 못해서 이번에 서울고검이 서울중앙지검에 재기수사 명령을 내리게 된 것입니다. 권력자의 비위만 맞추면서 정의를 짓밟은 자들은 그들이 당시에 청와대에 있었건 또는 검찰에 있었건 그에 합당한 처벌을 받아야 마땅합니다. 그래야만 정의가 제대로 세워지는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뜻을 모아 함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